예, 안녕하십니까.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예비고1 운정고 영어 특화반에서 대해서 그 상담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제 반 구성은요, 그 목표에 따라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목표에 따라서 이제 슈퍼 상위권이 되고 싶은 애들은 수강기호 F1이고요. 일반 상위권 정도가 목표면은 T1이고요. 그 중상위권 정도가 목표라 그러면 수강기호가 이제 G1으로 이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슈퍼 상위권이라 그러면 그래도 전교 20위권 안에는 좀 들어줘야겠죠. 일반 상위권 정도가 전교 한 40위권 정도. 그리고 이제 중상위권은 뭐 말이 좋아 중상위권이지 그냥 운정고에서 평균 정도 수준을 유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교 100등 안에만 들어가도 그냥 그럭저럭 그 다닐 만한 <laughs> 정도는 됩니다. <laughs> 교육비는 이렇게 7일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제 1개월 등록하고 3개월 등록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7일 등록은 뭐냐면 저희 프로그램을 잘 모르고 의심이 많으신 <laughs> 분들 같은 경우에는 7일 이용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1개월이나 3개월 등록을 하라는 뜻입니다. 약간의 좀 차등 차이가 있죠. 특히 이제 슈퍼 상위권 쪽 보면은 가격이 조금 그 일반 상위권이나 중상위권보다 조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이제 멘토링이 좀 수반이 돼서 그렇거든요. 그 멘토링이 들어가는 내용 때문에 그런 거니까 뒤에 설명 들으시면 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혜택이 좀 있습니다. 등록 기간 동안 거기 30일까지 등록해 주시게 되면은 3개월에 슈퍼 상위권 같은 게 64만원에 해결해 드리고 있고, 일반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3개월에 55만원, 그 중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3개월에 48만원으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7일까지는 그 순차적으로 좀 작아지죠. 이게 이 부분은 그냥 편안하게 한번 그 차트표를 좀 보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그 다음에 혜택은요, 거기 운정고 예비고일을 위한 스카이 진학 성공 고교 생활이라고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지금 여기 클릭하시면은 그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등록한 애들에 대해서는 그 종이 책자로 보내드립니다. 주소지로. 그래서 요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요것만 그냥 다운받으셔서 한번 읽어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특징은 일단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기상관리, 수업관리, 학습관리, 자기관리 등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잘 이해가 잘 되지 않을 겁니다. 후반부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그때 가서 들으시면 이해가 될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머님께서 자녀의 모든 학습 상태를 관리 데이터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학생들 입장에선 좀 싫어할 수도 있겠죠. 특히 중3 벗어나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다 보면은 독립 성향이 많이 강해지기 때문에 알아서 할게 <laughs> 이런 게 좀 많아지죠. 근데 알아서 할게라고 많이 외치는 아이들 치고 알아서 하는 애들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운정고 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라 웬만한 상위권 고등학교 다닌 애들도 대부분 자기가 알아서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또 보편적으로 통제를 받아야지만 성적이 향상됩니다. 통제라는 게 뭐 감옥처럼 통제한다기보다는 데이터 가지고 애들을 갖다가 공부를 좀 독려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회사에서도 직장 상사가 그 마감 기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통제를 안 하게 되면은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안 하잖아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의 성향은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뭔가 경쟁 상대가 있고 뭔가 목표가 있고 그럴 때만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따 하단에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슈퍼 상위권 F1, 그 다음에 일반 상위권 T1, 그리고 이제 중상위권 G1 간의 형평가 차이는 어디서 나냐면은 그 멘토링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납니다. 그 슈퍼 상위권 같은 경우는 이제 꽃님반 멘토링이 들어갑니다. 꽃님반 멘토링은 뭐냐면은 애들의 그 성공 정신을 갖다가 세뇌시키고 그리고 고급 영어 테크닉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 영어 테크닉이라는 것은 영작 같은 거를 갖다가 원리를 통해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하고, 또 영어 모의고사를 풀 때 그게 애들이 감으로 풀거나 또는 해석만 드립다해서 푸는 형식이 아니라 핵심 키워드를 도출해서 푸는 방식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되죠. 요것 때문에 이제 교육비가 그 두 가지보다도 좀 세게 책정이 되어 있는 거고, 꽃님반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개별 관리 시트가 제공이 되는데, 이 개별 관리 시트를 통해 가지고 어머님께서 꽃님반 멘토링을 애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꽃님반 멘토링 내의 수업 또한 어머님께서 직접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관리 시트를 통해 가지고 어머님께서는 아이하고 충돌 없이 아이의 상태를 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꽃님반 멘토링에 직접 참여하게 되면은 아이의 뇌 상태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머님과의 관계도 좀 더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또 좌절 같은 감정이 있을 때 그걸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도 가르쳐 줍니다. 운정고에서 슈퍼 상위권을 하려면 멘탈이 좀 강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성적이 좀 떨어졌을 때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게 결국엔 멘탈입니다. 멘탈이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강해진다 강해진다 해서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뭐랑 똑같냐면은 지금 체중이 100kg 나가는데 다이어트 목표가 40kg라고 할 때 그 다음날 40kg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단계별로 거쳐야만 되잖아요. 그 단계별로 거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면 하기 싫은 거를 갖다가 즐겁게 해야 되는 태도가 필요하죠. 마찬가지로 정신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지금 머릿속에 디릭디릭 살이 찐 상태의 멘탈이 100kg인데 그걸 40kg까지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단계별로 과정을 밟아야겠죠. 그런 과정이 돼 있는 게 이제 꽃님반 멘토링이고요. 일반 상위권하고 중상위권 같은 경우는 기본 멘토링은 제공해 줍니다. 왜 제공해 주냐면 기본 멘토링조차도 안 하고 학교를 다니게 되면 애들이 그냥 무너지는 것도 있고, 또 중상위권이나 일반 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 방법 자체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중학교 때 학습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중학교 때 학습 패턴은 유지되면 안 됩니다. 이유는 되게 단순하죠. 중학교 때는 교과 과목이 조금 더 얇고 그 내용도 얇고 양도 얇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거는 내용도 깊고 <laughs> 양도 많습니다. 근데 주어진 시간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됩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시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나야만 됩니다. 근데 이제 중학교 공부에 익숙해진 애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 활용도가 <laughs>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상태로 공부하다가는 성적이 전교 100등, 200등 나오는 거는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 당연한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실망을 하죠. 그게 요즘 아이들입니다. 또 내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학습 방법은 공통적으로 지도해 줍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기본 멘토링에 포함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죠. 또 실전 내에서만 이렇게 신경 쓰시는 분이 있는데 실전 내에서는 그다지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험 전에 한 달 정도, 그러니까 짧게는 3주, 길게는 4주, 좀 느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5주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트레이닝을 거쳐서 갈 수 있습니다. 내신이라는 것은 그 읽고 이해하기, 또 원리를 이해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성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기 싫은 훈련을 얼만큼 제대로 했느냐에 따라서 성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영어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그 내신에서는 참담한 패배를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경각심을 주기 위한 프로그램이 또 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 단어 같은 경우에는 거기 고등 5000, 고등 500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가끔 중상위권 들어온 애들 중에서 기본이 안 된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중등 2500을 시키는데 가급적이면 고등 5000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법하고 직독기술, 이게 이제 본래 타이틀로는 튜코속이 돼야 되는데 튜코속 하면은 저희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문법하고 직독기술이라는 타이틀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처음이 다 왕초보죠. 실력이 없어서 왕초보 시키는 게 아니라 시스템 적응을 위해서 왕초보를 시킵니다. 시스템 적응하는데 이게 뭐 한두 시간이면 그냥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시스템의 적응이 완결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운정고 정도면 기본적으로 전교 10위권 정도는 했기 때문에 중학교 때 Pre EGR부터 밟게끔 처리합니다. 이게 상위권하고 일반 상위권하고 슈퍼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들어가는 게 이제 EGR하고 EGR 1, 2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만 끝나가더라도 이제 grammar 파트나 어법 고난도 파트에서는 학교 진학해가지고 거의 밀리지 않을 겁니다. 이걸 꼭 시키는 이유가 아무리 영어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이러한 grammar 체계가 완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애들이 힘을 좀 못 씁니다. 그것 때문에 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슈퍼 상위권 같은 경우는 최소한 버스 1까지는 하고 학교에 갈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 단계까지 맞췄을 때 굉장한 자신감으로 고등학교 수업을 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상위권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 기초문법 자체가 안 된 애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요즘 애들 중에 놀라운 게 전교 10위권까지 든다고 하더라도 <laughs> 기초문법이 안 돼 있습니다. <laughs> 진짜 안 돼 있어요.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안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Pre-M 생기초 하나 시켜보고요. 그 다음에 M3가 중3 과정인데 이거 한번 시켜봅니다. 요거조차도 힘들어하는 애들이 나옵니다. 응? 이게 요즘 애들의 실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Pre EGR 정도만 하고 학교를 가더라도 좀 수월하게 학교 수업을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독해 파트인데요. 독해 파트는 철저하게 직독직해로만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장이 전개되는 순서와 마찬가지로 리딩을 해줘야 되죠. 그게 된다는 것은 영어 그 구문에 대한 감각이 있다는 것이고 그 구문을 갖다가 순간적으로 처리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중학교 문장에서 고등학교 문장으로 올라오게 되면 일단 길어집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문장 적응 단계로 스마트를 시킵니다. 스마트를 찔끔찔끔 나가면 안 되고 빠른 속도로 나가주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1 직독직해까지는 이제 같이 돼 있죠. 이쪽 중상위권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고1 직독직해까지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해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운정고를 선택했으니까. 일반 상위권 같은 경우에도 거기 고1 직독직해를 힘들어하는 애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슈퍼 상위권이 되겠다는 마음이 있으면은 고2 직독직해까지 종결된 상태에서 학교에 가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꼭 얘기를 해줘도 말을 애들이 대부분 안 듣기 때문에 되게 이제 고1 직독직해까지도 못 가고 학교 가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애들이 후회를 언제 하냐면은 모의고사 첫 번째 모의고사 보고 나서 그제서야 이제 후회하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 상태로 아이가 되면 안 되겠죠. 애들은 말을 잘 안 듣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심하게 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예, 관리가 중요하죠. 아이들은 이제 관리가 안 되면은, 관리가 다른 말로 하면 통제겠죠. 예, 통제를 안 하면은 안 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좋다. 맞는 얘기인데요. 그걸 누군가가 checking해주고 있어야 되고 누군가 관리해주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될 때 자율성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는 이제 철두철미하게 기상관리를 합니다. 사실 이 기상관리에 제 교육 인생을 다 걸었습니다. 20년 넘게 이 기상에 대해서 엄청난 정도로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매일 일어나는 시간이 이제 오전 5시 반에서 6시 30분에 일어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과학입니다. 사람의 뇌라는 것은 잠에서 깬 다음에 3시간이 지나야지 뇌가 활성화됩니다. 과학이에요, 과학. 그럼 9시에 수업 받으려면은 6시에 뇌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3시간 정도 지나야 뇌가 맑아집니다. 수능 시험을 보는 게 8시 40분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면 잠 몇 시에 일어나야 돼요? 5시 40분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그대로 해야지만이 생체 리듬 자체가 안정화됩니다. 이건 과학입니다. 근데 아이들 일어나는 시간 어때요? 개판이잖아요. 어떤 날은 7시, 어떤 날은 7시 반. 그렇게 일어나니까 그 생체 리듬이 안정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기상입니다. 기상이 안 되면은 그 모든 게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상을 애들한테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동안 저도 많은 방법을 썼습니다. 많은 방법이 뭐가 있었을까요? 처음엔 그냥 6시에 신고만 하게 했습니다. 근데 신고하고 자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 신고하게 했습니다. 근데 두 번 신고하게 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쓸데없이 시간을 애들 뺐잖아요. 그게 싫어가지고 그 다음에 개발한 게 2분 미모입니다. 눈 뜨자마자 미니 모의고사 2분 봐라 이거죠. 그리고 나서 확장시킨 게 이제 1분 직독도 하고 1분 공부 자극도 한번 받아봐라. 그래서 토탈 걸리는 시간이 4분이잖아요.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감가상각 계산해보면 한 5분에서 6분 정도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이 트라클 모닝을 실시해가지고 잠을 깨주는 겁니다. 그럼 잠을 깨면서도 논 게 아니라 공부한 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각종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 트라클 모닝은 응시 직후 본인의 데이터를 바로 받아볼 수 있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원인데요. 등원을 하게 되면은 자신에 대한 기준을 알아야 됩니다. 등원에 적용하고 있는 시스템이 그 나대자 시스템입니다. 나대자, 나대자. <laughs> 나의 대학 자랑이죠. 또는 나의 대학 자극입니다. 등원 기록 시 자신의 대학 등급이 표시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날까지 자기가 어떻게 생활했는지가 토탈 계산이 돼가지고 정신적인 점수, 실질적인 점수 해가지고 대학 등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부터 좀 자극을 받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수업입니다. 수업도 자기 맘대로 하라 그러면 애들이 좋아하는 것만 합니다. 좋아하는 것만 해가지고 대학을 잘 가면 좋은데 좋아하는 것만 해가지고는 대학을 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의 틀이 정해져 있고, 수업의 틀은 등원, 그 다음에 계획, 그 다음에 단어, 맞춤, 맞춤한 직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복잡한 것 같은데 실제 해보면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것은 그 관련 글을 실어놨기 때문에 관련 글을 좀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생활은 시간관리인데요. 시간관리가 거의 생명관리하고 맞먹습니다. 왜냐하면 자동 시간관리 앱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요. 되게 간편합니다. 1시간마다 할 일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편안하죠. 1시간마다 할 수도 있고 2시간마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점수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자기의 대학 등급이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시간 관리를 잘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편리하게 해놨습니다. 자, 이제 취침인데요. 사실상 취침을 제일 먼저 잡아야 됩니다. 취침이 되게 11시에서 11시 반 정도, 또 고등학교 댕길 때는 암만 늦어도 12시 전에는 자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은 7시간 정도를 유지시켜 줘야 됩니다. 대부분 이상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게 잠을 줄여야 공부를 잘한다는 생각 갖고 있는데 정반대입니다. 잠은 충분히 자야지 뇌가 맑아지기 때문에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7시간 이상 잔 상태에서 그 공부 1시간 하는 것하고 5시간 이하로 잔 상태에서 공부 1시간 하는 것하고 뇌가 움직이는 게 다르고 학습량도 다르고 학습 이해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효율성이 훨씬 더 증가하게 돼 있죠. 수면이 안정화되면. 이제 고등학교 생활의 현실적인 면 때문에 보통 평일에는 월화수 목은 12시 정도에 자는 게 좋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일찍 잡니다. 10시 반에서 11시 정도 일찍 자가지고 토요일에 일찍 일어날 수 있게, 또 토요일도 일찍 잡니다. 10시에 자는 게 좋죠. 그래서 6시에 일어나게 되면은 8시간 정도 자니까 일요일이 굉장히 산뜻합니다. 그렇게 몸을 기계처럼 만들어야 됩니다. 인간의 몸은 기계하고 똑같아가지고 규칙적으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점점점 거기에 맞춰서 발달하고 진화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상하고 취침을 철저하게 일관화 시켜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자기관리인데요. 자기관리는 작성하는 거는 그날의 반성만 쓰게 돼 있습니다. 반성만 쓰는데 <laughs> 데이터는 뭐가 나오냐면 자기가 그날 했던 기상 데이터, 그 다음에 시간 관리했던 데이터가 모조리 한꺼번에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걸 다 쓰는 게 아니라 그 자동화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개입하는 거는 자신의 잘못 쓰고 원인 쓰고 계산하는 과정을 끊임없이 된다. 이거 쓰는데 몇 분 걸릴까요? 4분에서 5분밖에 안 걸립니다. 아무리 천천히 써도 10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하루 10분 정도 시간 투자하는 건데 그걸 못 해가지고 힘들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자체가 저는 <laughs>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설명 하단에 보면 이제 관련 정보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등원이 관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 사이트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 여기는 기상에 대해서도 데이터 확인할 수 있고, 생활, 즉 이제 시간 관리에 대한 데이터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수업에 대한 데이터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수업의 틀이죠. 거기에 대한 데이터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취침, 자기관리의 데이터는 어떻게 되는지도 거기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서 설명했던 coursework하고 튜터리 시스템 전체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로드맵을 들어가시면은 튜터리 시스템 전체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자공고 자녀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꼭 읽어보십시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장애를 극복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했죠. 그리고 이제 그 직독직해 강의 샘플로 한번 보세요. 다양한 직독직해 강의들이 짧게 짧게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강의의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감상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공부 자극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이것도 한번 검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정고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게 되면 운정고 칼럼 모음 제1블로그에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2블로그에 있는 내용입니다. 모두 다 읽어보시고 운정고 탄생부터 지금까지 이르는 내용이니까 아마 학교 생활하기 전에 읽어보고 진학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예, 설명을 좀 빨리 해가지고 20분 정도에 끊었습니다. <laughs> 저희 예비 고1 운정고 영어 특화반에 관심을 갖고 계시면은 맞춤 상담은 서면으로 제가 답변해 드리는 거고요. 전화 상담 원하시면은 편하신 시간대에 신청하시게 되면 그때 맞춰 전화 상담 하실 수 있고요. 그 튜터리 영어 교육에 대해서 좀 정보 알고 싶으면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바로 등록을 원하신다 그러면 여기 등록 안내 클릭하시고 수강기호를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수강기호가 F1, T1, G1입니다. 들어가시면 표시가 다 되어 있으니까 신청하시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